할렐루야. 우리 큐티 업그레이드 계속해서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이 큐티 할 때 이것을 주의하십시오 라고 하는 페이지입니다. 157페이지인데요. 큐티 할 때 항상 조심해야 할 것, 첫 번째, 타성에 젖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큐티는 방법론이 아닙니다. 그러니 너무 어떤 특정 비법, 또 기가 막힌 비결을 배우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특히 큐티 세미나 같은 데 가서 뭐 <laughs> 특별한 비법이 있는 줄 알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밥을 먹는데 무슨 특별한 비법이 있겠습니까? 밥을 먹듯이 큐티는 우리의 평생에 늘 해야 하는 그런 훈련이라고 생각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말라, 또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이 큐티가 삶이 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또 두 번째로 큐티하지 않는 사람을 정죄하지 말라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기가 큐티하는 것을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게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남이 큐티 안 하는 것에 대하여 열등의식을 느끼도록 만들어서도 안 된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냥 나는 큐티하면서 참 많은 은혜, 또 참 많은 도전을 받는다 하고 그 고백만 하면 되어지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야, 그렇죠, 큐티를 하면 저렇게 좋은 것들이 많이 있구나 하고 하는 것을 스스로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지, 큐티를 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그것이 더 강렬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큐티 훈련이 중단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160페이지로 넘어가면 큐티는 중단하지 말고 꾸준히 해야 합니다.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틈만 있으면 안 하려고 합니다. 기회만 있으면 게을러지려고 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러므로 꾸준히 계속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시간을 정하고 결심을 해야만 합니다. 마귀는 우리의 조용한 시간이 지켜지지 않도록 온갖 술수를 다 동원할 것입니다. 이는 매일매일의 싸움이 되어질 것입니다. 첫 번째로 실패했거나 중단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쉬었다가 다시 시작할 때는 그동안 밀린 것을 소급해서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넘어가기를 바랍니다. 방학 때 일기가 밀렸다고 개학 직전에 마지막 일주일 동안 한 달치 일기를 다 쓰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큐티는 꼭 그렇게 해야 될 필요성이 없다는 거죠.
세 번째, 큐티를 하지 못했을 때 죄책감이나 좌절감에 빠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큐티를 안 한다고 신앙생활 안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마음을 가져야 될까 하고 하는 것을 저도 큐티를 하면서 느꼈던 것인데요. 바로 큐티를 하지 못했을 때, 또 적용을 잘 못했을 때, 그럴 때 실망하거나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부담감은 가져야 될 필요성은 있지만 그것 가지고 실망하고 좌절한다고 하면 그건 사탄이 주는 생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될까라고 하는 거죠. 바로 I need Jesus Christ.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맞아, 난 이렇게 약해. 아침에 그렇게 은혜 받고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늘 못한 것을 보면 정말 예수님의 도움이 없이 난 살아갈 수가 없고 성령님의 간섭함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 없는 존재구나라고 하는 나의 겸손과 그리고 예수님의 그 필요를 고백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너무나 소중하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늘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은 정죄하고 그 찌르고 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늘 돌이켜서 바로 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지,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거나 끝을 내시는 그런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죠. 언제나 심판 다음에 회복을 위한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처럼 큐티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 느끼게 하도록 큐티를 만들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로 주신 말씀이 없다 할지라도 큐티를 숙제하듯이 꼭 해야 된다라고 하는 강박관념을 버리십시오. 그렇게 하지 못할 경우라면 기도로, 찬양으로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면 됩니다. 이 부분이 무슨 말입니까? 이 부분이 큐티는 하는 큐티가 아니라 만나는 큐티라고 하는 거죠. 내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을 갖는 일에 포커스를 두게 되어지면 doing 큐티가 더 이상 되지 않는 거죠. 그 적용의 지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영적인 진리는 어느 한순간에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 둘씩 자리 잡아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진리를 한순간에 깨달을 수 없다고 속상하지 마십시오. 그렇습니다. 아침에 내가 그렇지 못하고 또 강하게 느낀 점이 없다고 했을 때 그것 가지고 고민하지 말라는 거죠. 또 오늘 큐티를 했을 때 크게 임팩트가 없다고 해서 또 고민하지 말라는 거죠.
이것이 내일 또 생각이 날 때가 있고 또 모레 또 강하게 다가올 때도 있고 어떤 사건들 속에서 강하게 다가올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 그 키를 붙잡고, 아, 하나님이 그때 이 상황 속에서 이 때문에 그 말씀을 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참으로 존귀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소중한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이 큐티를 통하여서 날마다 승리하시고 또 실패를 통해서 예수님의 필요를 더 강하게 느끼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